예레미야서는 남유다가 멸망으로 치닫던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백성을 부르시고 어떻게 다시 살리기를 원하셨는지를 가장 깊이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이 책은 단순한 역사 보고가 아니라 무너지는 나라 한가운데서 울려 퍼진 하나님의 음성과 눈물의 증언입니다. 예레미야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이르메야후, 곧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혹은 여호와께서 말씀을 던지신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이름 자체가 예레미야의 삶과 사명을 설명해 줍니다. 그는 스스로 선택한 길을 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려 세워진 선지자였고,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고 거부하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대로 전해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제사장 가문 출신으로 베냐민 땅 아나돗에서 태어났으며 젊은 나이에 부르심을 받아 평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라 불리는 이유는 단순히 성격이 약하거나 감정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전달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자기 가슴으로 받아 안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무너질 유다를 바라보시며 아파하시는 그 마음이 그대로 예레미야의 눈물이 되었고, 그 눈물은 개인적인 슬픔이 아니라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애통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백성이 멸망으로 가는 것을 미리 보았고 그 길을 막고자 외쳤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롱을 당했고 매를 맞았고 감옥에 갇혔으며 반역자라는 누명을 쓰고 죽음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말씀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불처럼 그의 뼛속에 사무쳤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은 자신이 겪는 고난 때문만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백성을 향한 깊은 안타까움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차라리 나를 속이셨다고 탄식할 만큼 고통스러워했지만 동시에 백성을 위해 중보하며 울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면서도 그 심판이 임하지 않기를 바라는 모순된 마음을 안고 살았고, 바로 그 지점에서 그의 눈물이 흘러나왔습니다. 예레미야의 슬픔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 사이에서 찢어지는 선지자의 고통이었습니다. 예레미야서가 기록된 시대는 정치적으로는 이집트와 바빌로니아라는 강대국 사이에서 유다가 흔들리던 시기였고, 영적으로는 성전은 있으나 하나님은 떠난 상태였습니다. 백성은 성전이 있으니 안전하다고 말했지만 하나님과의 언약은 이미 깨져 있었고 우상숭배와 불의가 일상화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형식적인 신앙을 정면으로 깨뜨리시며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성전도 제사도 왕조도 보호막이 될 수 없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결국 예루살렘은 포위되고 성전은 무너졌으며 백성은 바벨론으로 끌려가 흩어지게 됩니다.
예레미야서의 내용은 시간 순서보다는 메시지의 흐름에 따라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선지자의 소명과 함께 유다의 죄를 고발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이 이어지며, 이어서 왕들과 지도자들, 거짓 선지자들과의 충돌 속에서 예레미야가 겪는 고난이 생생히 기록됩니다. 포로로 끌려간 백성에게 보낸 편지에서는 그 땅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선포합니다. 책의 중심부에는 절망 한가운데서 터져나오는 회복의 약속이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새 언약에 대한 선언은 예레미야서 전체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예루살렘 함락 전후의 실제 사건들과 남은 자들의 혼란, 그리고 유다뿐 아니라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선포되며 마지막에는 예루살렘 멸망의 역사가 담담하게 정리됩니다. 이 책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핵심은 겉모습의 신앙으로는 생명이 유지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린 상태이며, 심판은 파괴가 목적이 아니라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치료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스스로 바뀌지 않기에 하나님께서 친히 새 마음을 주셔야 한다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에서 말하는 새 언약은 인간이 잘 지켜서 유지하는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이루시는 언약입니다. 예레미야서는 남유다의 멸망이 국제정세나 군사력의 문제만이 아니라 언약 배반의 결과임을 밝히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동시에 포로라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음을 증언하며 장차 이루어질 더 큰 회복의 길을 보여줍니다. 이 회복의 중심에는 새 언약과 메시아적 소망이 놓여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적 예표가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마음에 기록되는 새 언약은 인간의 노력으로는 구원이 완성될 수 없음을 보여주며, 이는 십자가와 성령의 역사로 완성되는 복음의 방향과 맞닿아 있습니다. 무너진 다윗 왕조 속에서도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시겠다는 약속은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을 품게 합니다. 또한 예레미야가 배척과 눈물 속에서도 끝까지 말씀을 전한 모습은 사람들에게 거절당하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떠올리게 합니다. 성전이 무너지는 사건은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신앙의 본질임을 드러내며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참된 성전이 되신다는 복음으로 이어집니다. 예레미야서에서 가장 자주 붙들게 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정해진 때에 회복하신다는 약속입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말씀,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주시겠다는 선언, 그리고 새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기록하시겠다는 약속은 이 책의 중심 메시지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여 우리가 진멸되지 않는다는 고백은 예레미야의 눈물 속에서 피어난 소망의 정수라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묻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의 모양을 갖추고 있지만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지 않은지 돌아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약속합니다. 하나님은 무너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리기 위해 심판하시며 새 언약의 은혜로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분이시라고 선포합니다. 지금 마음이 무너져 있고 신앙이 형식만 남아 있다고 느껴진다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내가 너를 버리려는 것이 아니라 살리려 한다. 내가 네 마음에 새 길을 열겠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새 언약의 은혜를 붙드는 자는 무너진 자리에서도 다시 시작하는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